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오늘은 자 보세요 여기. 자, 이거는 어, 대길농원의 그 꽃감이에요. 이게 명품 꽃감인데요. 이 명품 꽃감에 자 대길농원 거, 그 다음에 대길농원에서 배도 이렇게 굉장히 좋은 배거든요. 명품 배. 그런데 여기 꽃감이 있죠? 이 꽃감도 대길농원 거 요거를 지금 잘라놓은 거예요. 이렇게 잘라놨죠, 채를. 자, 보세요. 자, 왜 제가 이걸 이렇게 갖다 놨냐면, 요거는 뭐냐면, 자, 여러분, 이건 지금 선물 받은 건데요. 제가 요거는 뭐냐면, 자, 요거는 저희 밴드 가족 중에서 김현님께서 이렇게 잘 만드세요. 이거는 도라지로다가 이렇게 꿀을 넣고 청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요거는 생강으로 이렇게 청을 만드는 거예요. 도라지하고 생강. 여러분, 꿀, 꿀에다가 재운 거예요. 이렇게 채를 쳐서. 그래서 이게 이렇게 선물을 받은 거거든요. 선물 받고 요거는 제가 다 먹고 나서 다시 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요. 생강을 채를 썰어서 여기다가 다져가지고 생강을 꿀을 넣는 거예요. 요거는 김현님께서, 김현님 감사해요. 김현님, 우리 밴드 가족 중에서 이 김현님이 그 도라지를, 도라지를 갈아서 여기다가 같이 꿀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걸 준비하냐면, 제가 어렸을 때 기침을 참 많이 했어요. 잔기침을 많이 하고 기침이 잘 안 떨어지고 겨울이면 면역력이 약해서 그런지 항상 기침이 안 떨어졌고 그랬거든요. 손발은 맨날 싸늘하고 그래서 맨날 쓰러지고 소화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늘상 해주던 방식이 있어요. 배랑 꽃감이랑 그 다음에 생강 그 꿀에 절, 절인 거랑 이렇게 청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저한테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러면 이게 진짜 감기도 낫고 또 기침도 잘 없어지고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드려 볼게요. 자, 제가 배는 이렇게 지금 썰어놨죠. 꽃감은 요거 그냥 뭐 이렇게 쓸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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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쓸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그냥 채를 썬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쓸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쓸으셔. 그래가지고 이렇게 놓은 거예요. 배는 이렇게 채를 썰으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자, 배를 이렇게 놓고 제가 불을 켤게요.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꽃감을 이렇게 얹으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자, 요거를 해볼까요? 여기 요 생강이에요. 생강. 생강청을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뭐 많이 좀 많이 들어간다고 문제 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이거를 다시 또 방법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도라지 같이 넣은 거예요. 도라지랑 같이 해서 여러분 요거를 지금 이렇게 그냥 조리듯이 조리듯이 하시는 거예요. 조리듯이. 요거를 불이 지금 센 불이잖아요. 센 불이니까 여러분 약불에다가 요렇게 약불에다가 계속 아주 약불에다가 한 삼, 사십 분? 삼, 사십 분 되면은 이게요 완전히 흐물흐물 거려서 청처럼 돼 있어요. 청처럼. 이게 어려우시면 이거를 그냥 전기밥솥에다가 보온에다 해놓으시면 돼요. 전기밥솥 보온. 그런데 옛날에 저희 어머니는 급하기는 하고 전기밥솥이 어딨어요, 옛날 옛적에. 그러니까 엄마는 이렇게 해서 금방 저희한테 먹였거든요. 바로 해서. 그러니까 오래 두질 않고 바로 이렇게 해서 엄마가 정성껏 이 불 앞에서 있으시면서 삼, 삼, 사십 분을 이렇게 이렇게 불을 떼가지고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요게 지금 요렇게 지금 하고 있죠. 지금 된 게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제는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건 요렇게 해서 끓였다고 생각하시고 이거 불을 센 불에다가 이제 이게 다 보세요. 또 자세히 좀 찍어줘 보세요. 이게 다 청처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청처럼 됐어요. 그쵸? 이게 다 됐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따뜻한 물로 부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온 가족이 겨울에 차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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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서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드셔도 되고요. 조금 더 끓이셔서 우러나게 하셔도 되는데, 자, 저희 엄마는 이렇게 다 청이 만들어진 것처럼 되면은 다 끓여지면은 흐물흐물 되면은 이거를 조금 더 끓이셨거든요. 이렇게 조금 조금 더 끓여서요. 물을 넣으셔서. 그래가지고 온 가족들이 이렇게 해서 보세요. 다 거의 다 됐죠? 안 끓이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뜨거운 물에 타서만 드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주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이렇게. 네, 이게 어, 비타민 A하고 비타민 C가 굉장히 많아서 심장과 폐에도 굉장히 좋고요. 또 체기가 많으신 분들 있어요. 체기가 잘 안 내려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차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이게 배하고 곶감하고 생강하고 같이 한 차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곶감과 이렇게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배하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기침이 그냥 잔기침 그냥 날아갈 것 같고요. 감기, 겨울에 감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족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겨울에는 곶감과 생강과 배를 이용해서 이렇게 차를 만들어 드시면 여러분 최고예요. 몸속에 독소도 다 빼준다 그러니까 여러분 드세요. 자, 우리는 서로 상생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감사합니다.